안녕하세요. 산라가 만들다의 살라입니다. 이번에 제가 준비한 영상은 단면 수세미를 만들어 봤어요. 원형뜨기를 조금 변형을 해서 앞걸어뜨기를 추가한 모습인데요. 어, 요 수세미 두 장은 수세미실 한 겹을 이용을 해서 떴고 모사용 육 호를 이용을 해서 떠줬어요. 저는 평소에 모사용 오 호를 주로 이용을 해서 수세미를 뜨는데 저같이 오 호 쓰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한 치수 키워서 뜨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단면으로 끝이 나기 때문에 오 호로 떴을 때는 살짝 사이즈가 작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육 호로 떴을 때 사이즈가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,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죠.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제가 추가로 하나 더 이 수세미실 두 겹을 이용을 해서 떴는데 이 수세미실, 일반 수세미실, 샤이닝 수세미실과 그리고 은사, 디스코실을 함께 섞어줬어요. 그래서 뜨는 방법은 똑같은데 마지막 단 한 단을 제외하고 뜬 거예요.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데 얘는 사이즈가 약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센티미터는 얘가 일 센티미터 정도 더 크죠. 그래서 제가 두 겹을 이용을 해서 뜬 수세미는 팔 호로도 떠봤고 구 호로도 떠봤는데 수세미가 사실 딱딱하면 설거지도 어렵고 거품도 잘 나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모사용 십 호 바늘 이용을 해줬을 때 가장 편물이 부드럽고 또 모양도 잘 잡혔어요. 모사용 십 호 육 밀리미터 이용을 해서 떴고요. 그리고 얘는 수세미실 한 겹짜리는 육 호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용을 해서 떠줬어요. 그럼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시작은 매직링 이용을 해서 떠줄 거예요. 꼬리실 가급적이면 좀 짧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걸친 다음에 중앙을 비틀어서 두 곳이 만나는 여기를 손으로 꼭 눌러주세요. 자, 얘를 매직링이라고 하고요. 이 링 안에 바늘을 넣어서 떠줄 거예요. 실 끌고 와서 사슬을 하나, 둘, 세 개를 뜬 다음에 세 번째 사슬에 단수링 걸어놓고 진행을 할게요. 나중에 마무리해야 되는 첫 코 표시예요. 자, 그런 다음 한길긴뜨기 하나와 같은 사슬 세 개를 기둥을 만든 다음에 기둥코 포함해서 한길긴뜨기를 총 열다섯 개 떠줄 거예요. 실 감고 빼와서 두 가닥 먼저, 다시 두 가닥 나중에, 다시 바늘을 실 감아서 실 끌고 와서 세 가닥 중에 두 가닥, 두 가닥 이렇게 한길긴뜨기 뜨는 거죠. 한길긴뜨기를 기둥 사슬 세 개 포함을 해서 떠야 돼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 떠줬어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뜨고 나면 이렇게 링의 꼬리실이 점점 줄어들 거예요. 링이 벌어지면서 이때는 링을 조금 잡아당겨서 좀 줄여주시고, 저는 편물을 절반을 뜬 상태에서 돌려주는 편이에요. 왜냐면 계속 같은 방향으로 진행하다 보면 기둥 길이가 점점 길어지기 때문에 편물 돌려서 반대편으로 돌려서 다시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마지막 다섯 개 뜬 다음에 매직링 닫기 전에 어, 원래 코를 열다섯 개를 정확하게 떴는지 확인을 하고 닫아 볼게요. 자, 기둥으로 이렇게 하나, 둘, 셋 세셔도 되고요. 혹은 이렇게 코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기둥코 열다섯 개 잘 떠졌어요. 그러면 이때 꼬리실 꽉 잡아당겨서 링을 닫아주시면 되고요. 이 꼬리실 함께 마무리 해줄 거예요. 사실 세 번째 코 단수링 걸려있는 코에 바늘 넣고 실 끌어온 다음에 빼뜨기 할 때 얘네를 이렇게 바늘에 얹어두고 같이 잡고 빼뜨기 하시면 돼요. 자, 그런 다음 사슬 하나, 둘, 세 개 만든 다음에 이렇게 돌려보면 중심에 있던 꼬리실이 위쪽에서 마무리가 됐죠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사슬 세 개는 또다시 한길긴뜨기 하나로 치고, 자, 이 단을 시작을 해볼게요. 사슬 세 개 만든 다음에 바늘을 실 감아서 코에 뜰 게 아니라 우리 여기 기둥, 기둥에 뜰 거예요. 내가 지금 걸려있는 빼뜨기 했던 오른쪽 기둥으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나오면 돼요. 자, 위치는 요렇게 보시면 지금 빼뜨기 했던 선이죠. 빼뜨기 했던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하나만, 한 기둥만 끌고 나오는 거예요. 그런 다음 한길긴뜨기 실 끌고 와서 두 가닥, 두 가닥 똑같이 뜨면 돼요. 한길긴뜨기를 뜨는데 뜨는 위치가 다른 거죠. 다시 한 번 더 바늘을 실 넣고 이때 꼬리실 같이 안고 뜰 거예요. 한길긴뜨기 하나 뜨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앞걸어뜨기. 모든 코에 이제 두 코씩 늘림을 진행을 하는데 하나는 코에 뜨고 하나는 기둥에 뜨면서 이제 무늬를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세 번째 코에 뜨고 그 다음 아래 기둥에 뜨고, 이렇게 열다섯 개의 코에 코에 하나 뜨고 다시 기둥에 하나 뜨고 해주시면 돼요. 아, 그리고 이때 혹시라도 단수링 걸어 두실 분들은 사슬 세 개 했던 라인이 아니라 여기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했던 여기 두 번째 기둥에다가 단수링 걸어주시면 돼요. 저는 이제 두 코를 남겨두고 일단 다 떠서 왔어요. 그래서 이 첫 번째 시작하는 요 무늬 시작하는 이 단에서만 무늬를 잘 잡아주시면 이제 삼 단, 사 단은 떴던 걸 그대로 뜨는 거라서 어렵지 않아요. 그래서 마지막 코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는 코가 있어요. 코에 하나 뜨고 기둥에 하나 뜨고, 그러면 두 개 세트가 열다섯 개 생겼기 때문에 코를 세어보시면 총 코수는 삼십 코로, 이 단은 삼십 코로 마무리가 돼요. 그리고 보통은 우리가 빼뜨기를 할 때, 자, 이 단 마무리하는 방법이에요. 이제부터 단 마무리하는 방법은 똑같은데 우리가 요 사슬 세 번째 코에 이렇게 빼뜨기를 했어요. 그런데 저는 위치를 요 앞걸어뜨기 자리에 걸어뒀죠. 그래서 단 마무리를 한 코를 스킵하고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. 그 다음 단 뜨기 위해서 빼뜨기로 이동을 하지 않게끔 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마지막 앞걸어까지 다 뜨고 나서 앞걸어 한길긴뜨기 뜨고 나서 사슬 하나를 하고 첫 번째 코 스킵한 다음에 여기 앞걸어 한길긴뜨기, 즉 삼십 코 중에서 두 번째 코에 빼뜨기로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런 다음 이제 다시 삼 단 같이 시작을 해볼게요. 똑같이 사슬 세 개 한 다음에 바늘을 실 감아서 앞걸어뜨기 했던, 우리 빼뜨기 했던 그 자리 그대로 한길긴뜨기 하나 더. 자, 우리가 이 단에서는 한길긴뜨기 하나 뜨고 앞걸어뜨기 했어요. 이제 삼 단에서는 한길긴뜨기 두 개 뜨고 앞걸어뜨기 할 거예요. 자, 기둥코 포함해서 두 코가 됐으니까 단수링 거실 때는 첫 번째 여기 두 번째 한길긴뜨기에 똑같이 걸어주시면 돼요. 왜 여기에 걸었는지는 제가 마무리할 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런 다음 앞걸어뜨기 똑같이. 그러면 일 단에서 두 개였던 코가 삼 단에서는 하나, 둘, 세 개로 늘어나게 됐어요. 자, 이제 그 다음 두 번째 시작을 할 때 첫 번째 코는 스킵할 거예요. 무조건 앞으로 공통된 규칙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어떤 단을 시작을 하시던 첫 번째 코는 스킵하고 그 다음을 떠줄 거예요. 한길긴뜨기 앞걸어뜨기 했던 앞걸어 한길긴뜨기 코죠. 하나, 두 개, 코에 두 개 뜨고 바늘을 실 감아서 기둥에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나온 다음에 앞걸어뜨기. 자, 이걸 똑같이 마지막까지 반복해 주시면 돼요. 한 코 스킵하고 첫 번째 코 스킵하고 하나, 두 개 뜨고 기둥에 앞걸어뜨기. 그래서 사실 이렇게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커요. 왜냐하면 앞걸어뜨기 했던 코에 지금 세 코가 한꺼번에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코가 이렇게 가려져 버리죠. 앞걸어뜨기를 하면. 그렇기 때문에 코를 찾으실 때는 이렇게 당겨서 뒤로 당겨서 한 코 스킵하고 넘어가고 그 다음 코에 하나, 두 개 뜨고 앞걸어뜨기 하나. 이렇게 해서 삼 단 마지막까지 똑같이 뜨고 오도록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삼 단의 마지막까지 떠줬고요. 마무리 하실 때는 사슬 하나를 하고 첫 번째 코 스킵하고 나서 두 번째 코에 빼뜨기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삼 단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모양이 나오고 있죠. 그리고 사 단 같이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사 단은 똑같이 하나, 둘, 세 개, 사슬 세 개 하고 나서 지금 우리가 다시 앞걸어 칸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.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둘, 같은 자리에 셋, 그러면 한길긴뜨기를 하나, 둘, 세 개 떠줬어요. 우리가 삼 단에서는 두 개 뜨고 앞걸어뜨기 했고, 이제 그 다음 사 단에서는 세 개 뜨고 앞걸어뜨기 하는 거예요. 앞걸어뜨기 똑같이 기둥에 하나. 자, 즉 우리가 이제 앞걸어뜨기 코에는 무조건 한길긴뜨기 두 개, 사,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, 이렇게 세 개는 무조건 앞걸어뜨기 코에 들어가요. 그리고 나서 부족한 건 일반 코에 넣어준다 생각을 해주시면 조금 더 쉽고요. 여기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두 번째 기둥코 다음 한길긴뜨기에 단수링을 걸어둘게요. 자, 그런 다음 똑같이 첫 번째 코 건너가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하고 나서 그 다음 앞걸어뜨기 코가 나오죠. 앞걸어뜨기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같은 자리에 둘 뜨고 나서 앞걸어뜨기 하나. 그러면 이제 한 세트가 네 개의 코가 한 세트로 이루어져 있어요. 첫 번째 코 넘어가고 하나, 둘, 셋, 그리고 앞걸어뜨기 넷. 이렇게 네 코가 하나의 세트죠. 자, 뜨는 위치는 첫 번째 코 건너가고 두 번째에 하나, 그 다음 앞걸어뜨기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같은 자리에 두 개 뜨고 나서 앞걸어뜨기.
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. 이렇게 동일하게 사 단의 마지막까지 떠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앞걸어뜨기 할 때 가급적이면 이렇게 기둥을 끝까지 좀 끌어올려 주시는 게 모양이 예뻐요. 첫 번째 코 건너가고 하나, 둘, 같은 자리에 늘림코 하고 나서 앞걸어뜨기. 다시 하나, 둘, 하나하나 뜨고 나서 늘림. 그리고 나서 앞걸어. 마지막 코는 무조건 이제 앞걸어 뜨기로 뜬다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하죠. 첫 번째 코 넘어가고 둘, 두 번째 코에 하나 늘림 하고 나서 앞걸어. 이런 순서대로 진행을 하고요. 어, 두 줄로 세미를 뜨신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사 단까지만 뜨시면 충분히 여러분이 원하는 사이즈가 나왔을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실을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죠. 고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고리를 달아주시고 필요 없으신 분들은 사슬 하나 해서 매듭지어서 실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자, 코수 얼마 남지 않아서 얼른 같이 해볼게요. 하나, 둘, 같은 자리에 셋 하고 나서 기둥, 앞걸어 기둥에 넷, 다시 건너가고 하나, 둘, 같은 자리에 세 개 뜨고 나서 기둥, 다시 하나, 둘, 셋, 그리고 앞걸어. 마지막, 아, 한 세트가 더 남았네요. 둘, 셋, 앞걸어 기둥, 다시 하나, 둘, 같은 자리에 셋, 뜨고 나서 앞걸어. 자, 뜨고 나면 전체 세트 모두 반복을 해줬고요. 마무리할 때는 역시나 똑같이 사슬 하나 하고 나서 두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 하나, 두 번째 코에 빼뜨기.
자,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고 이제 마지막 단이에요. 이제 오 단째. 오 단째 똑같이 사슬 하나, 둘, 셋, 한길긴뜨기 기둥 만든 다음에 오 단에서 마무리할 거기 때문에 오 단에서의 마지막 빼뜨기 장소는 사슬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할 거예요. 그런 다음 자, 이렇게 보시면 이제 하나, 둘, 세 개 중에서 떠야 돼요. 그럼 마지막 코에는 늘림하고 앞걸어가 들어가니까 하나, 그 다음 코에 둘, 다시 이제 앞걸어에 셋, 같은 자리에 넷, 그리고 앞걸어 한길긴뜨기 다섯, 네 개였던 코가 하나, 둘, 셋, 네 개였던 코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로 늘어나면서 이제 모든, 모든 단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. 자, 똑같이 첫 번째 코 건너가고 두 번째 코에 하나, 그 다음 코에 둘, 그리고 나서 앞걸어 코에 셋, 같은 자리에 넷, 한길긴뜨기 네 개 떴죠. 그리고 앞걸어 한길긴뜨기. 다시 한 번 더 첫 번째 코 건너가고 하나, 둘, 세 개 뜬 다음에 세 번째 자리에 하나를 더 떠주고 그리고 나서는 앞걸어 한길긴뜨기. 특히 여러분들 앞걸어 한길긴뜨기 할 때 기둥을 좀 짧게 빼서 올리게 되면 세미가 오므라들 가능성이 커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나는 어떻게 해도 기둥이 잘 높여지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앞걸어 뜨기를 하고 얘를 끌어올리는 걸 쭉 어디까지? 내가 지금 뜨고 있는 라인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앞걸어 뜨기를 해주셔야지만 이렇게 오므라들지 않고 쭉쭉 뻗어있는 앞걸어 한길긴뜨기가 완성이 돼요. 넘어가고 하나, 둘. 그래서 뜨는 방법은 계속 똑같죠. 한 코 스킵하고 마지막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랑 앞걸어뜨기 세 코를 함께 넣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정말 큰 사이즈의 세미가 필요하셔서 육 단을 만드신다라고 하면 똑같이 첫 번째 코 넘어가고 하나, 둘, 세 개 뜨고 나서 늘림하고 두 개 넣고 앞걸어까지 하면 이제 다섯 개였던 코가 여섯 개로 늘어나게 되겠죠. 다시 한 번 더 똑같은 한 코 넘어가고 하나, 둘, 세 개 뜨고 나서 세 번째 코에 다시 한번 네 개를 만들어주고 그다음 앞걸어 한길긴뜨기. 앞걸어 뜨기 할 때는 기둥을 높이 앞걸어 한길긴뜨기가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마지막까지 뜨고 오도록 할게요. 마지막 늘림까지 모두 해줬어요. 그런 다음 사슬 세 번째 코 그대로 빼뜨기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. 혹시라도 여러분들 육 단, 칠 단 계속 연장해서 뜨실 분들은 빼뜨기를 사슬 세 번째 코가 아니라 이렇게 기름코 포함해서 하나, 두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그런데 저는 마무리를 할 거라서 첫 번째 코에 마무리를 해줬고, 모양은 이런 올록볼록한 모양이 나와요. 자, 그럼 이 상태로 고리를 다실 분들 사슬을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. 저는 여러분들 요 한 겹짜리로 쓰는 세미는 대략적으로 대부분 다 열여덟 개의 사슬로 고리를 만들었고요. 이렇게 두 겹으로 떴던 건 얘는 열세 개 한길긴뜨기로 고리를 만들어줬어요. 자, 열일곱 개에서 열여덟 개 정도 뜨고 나서 빼뜨기 했던 사슬 세 번째 코 같은 라인에 다시 한 번 더 빼뜨기 하고 실을 사슬을 하나 뜨고 나서 잘라주시면 돼요. 자, 사슬을 하나 뜸으로 인해서 실이 묶어졌기 때문에 잡아당긴다 그래서 풀리진 않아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실을 마무리하면 예쁘지 않기 때문에 마무리하실 때는 자, 여러분들 빼뜨기 했던 다음 코 있죠? 다음 코 뒤에서 저는 보통 코를 가지고 오는 편이에요. 이렇게 뒤로 이렇게 넘어가게 됐죠. 자, 그런 다음 이 코는 이렇게 한길긴뜨기 아래쪽의 라인으로 쭉쭉쭉 따라가서 숨겨주는 거죠. 어느 정도 숨기고 자르셔도 되고요. 아니면 어쨌든 숨기면 숨기는 대로 또 숨겨지니까 이렇게 하고 나서 얘네는 그냥 잘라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요 끝쪽 라인도 어느 정도 숨겨졌으니까 얘도 잘라주도록 할게요. 자, 요런 단면 수세미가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. 뒷면도 밉지 않죠? 이렇게 예쁘게 한번 떠보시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